고요한 절의 밤. 삼세의 부처가 울다. 한겨울 눈 내리던 날, 산사 근처의 마을 입구에 한 마리의 고양이가 버려졌습니다. 한때 사람들의 귀여움을 받던 그 고양이는 다리를 다쳤다는 이유로 버림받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불길하다며 피했고 아이들은 돌을 던지며 놀림감으로 삼았습니다. 그는 그저 밥 한 숟갈을 구걸하듯 절 담장 밑을 어슬렁거렸습니다. 그러나 스님들마저 말했습니다.
저런 상한 짐승에게 정을 주면 수행에 장애가 된다.
그 말에 고양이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눈속을 비틀거리며 걷던 그는 어느새 절 마당 한가운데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불상 아래의 따뜻한 돌바닥에 몸을 웅크리고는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 누구도 그를 보지 않았습니다. 단 한 명, 노승 혜안만이 예외였습니다. 혜안 스님은 밤마다 경전을 독송하던 중 불상 앞에서 희미하게 움직이는 그림자를 발견했습니다. 작은 고양이가 절묘하게 합장하듯 두 앞발을 모은 채 부처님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놀란 스님이 다가가자 고양이는 눈을 들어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두려움도 원망도 탐욕도 없었습니다. 오직 깊은 자비와 무한한 평화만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스님의 마음속에 번쩍 깨달음이 스쳤습니다.
아, 이 고양이는 중생의 업을 대신 짊어진 존재이구나.
스님은 무릎을 꿇고 합장했습니다. 고양이는 미소 짓듯 눈을 감고 그 자리에 그대로 고요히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날 밤 절 전체가 황금빛으로 물들었습니다. 고요한 산속에 연꽃 향기와 눈부신 빛이 피어올랐습니다. 그리고 혜안 스님의 꿈속에 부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 고양이는 삼세의 부처 중 한 분, 중생의 무지를 일깨우기 위해 고양이의 몸을 취한 보살이었다.
스님은 눈을 뜨고 불상 앞을 바라보았습니다. 고양이가 누워있던 자리에 작은 연꽃 한 송이가 피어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절을 찾는 이들은 이상한 경험을 했습니다. 버려진 이들, 외로이 울던 중생들이 그 절 마당에 들어서면 이유 없이 눈물이 흘렀다고 말했습니다. 그건 아마도 세상에 버려진 모든 생명에게 부처님이 보내신 조용한 위로의 눈물이었을 것입니다. 부처님은 인간의 형상으로만 오시지 않습니다. 때로는 버려진 짐승, 때로는 외면받은 존재의 모습으로 우리 곁에 오십니다. 오늘도 누군가 외면한 존재 속에 삼세의 부처가 미소 짓고 있을지도 모릅니다.